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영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컨퍼런스 참석차 엘에이 Retreat Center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복음이 이끄는 일상의 묵상을 나눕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상담가 데이비스 폴리스는 그의 유작 일상의 영적 전쟁이란 책에서 영적 전쟁을 마귀와의 능력 대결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영적 전쟁을 통해 노리는 곳은 바로 우리의 생각이기 때문이지요. 폴리슨 자신도 이십 대 시절 예수님을 영접하려고 할 때 나는 너무 더러워, 소망이 없어, 하나님은 절대 너를 받아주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 예수님을 영접하기 어려웠다고 고백합니다. 치열한 영적 전쟁이 시작된 것이죠. 예수님께 자신의 부끄러운 부분까지 받아달라고 기도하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마귀가 주는 영적 전쟁의 핵심은 생각 속에 거짓된 신념을 심어주는 것이라 확신했고 상담 과정에서 이를 극복해가는 과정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귀는 평범한 일상 속의 상황과 사람들을 통해 거짓된 생각을 심어줍니다. 이런 마귀의 공격을 극복하려면 인간의 노력이나 기술이 아니라 바로 복음을 적용해야 합니다. 일상이라는 생각의 싸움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능력 대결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화의 과정입니다. 오늘도 마귀가 노리는 것은 한 평도 안 되는 우리의 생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생각 속에 거짓되고 왜곡된 생각을 심는 마귀의 존재를 알게 하옵소서. 마귀가 심는 생각에 순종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생각에 순종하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한평도 안 되는 우리의 생각 속에서 땅을 내어주지 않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